유치봉짝 황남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먹을 거는 아씨 너무 춥다. 자, 여기는 지금 11월 29일, 오늘 29일인가? 지금 시간이 4시 한 20분을 향해 다 하고, 아씨 추워서 말도 안 나오네. 와, 저 바람 부는 거 보이세요? 안 보이시나? 아무튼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매일매일 보는, 누구라도 보는, 누구라도 먹는 바로 그, 어우 너무 추워. 얼마 전에 순두부 열라면 먹었죠? 자, 또 먹냐? 넌 맨날 라면만 먹냐? 그럴 수 있습니다. 예, 근데 라면이 조회수가 그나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먹어야죠. 돈 벌어야죠. 뭐 아무튼 일단 춥습니다. 여러분들 현대인들이 가장 뭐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출근할 때, 저는 뭐 백수지만 빨리 먹을 수 있는, 그래서 라면 포트가 생겼는데 저희 집엔 라면 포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거, 짜잔, 커피포트로 라면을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씨, 입이 얼어가지고 말도 안 나온다. 아무튼 일단 따라오시죠.
A few moments later. A few moments later.
추워 추워. 와우, 씨. 커피포트 열라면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춥다, 씨.
코. 코 나왔다. 아, 콧물. 아, 밥이 없다. 아, 밥 말아 먹어야 되는데. 꺼야지. 따뜻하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와우. 근데 너무 춥습니다.
아. 어. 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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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. 아. 와, 소주 생각 소주. 아. 여러분도 드셔보세요. 괜찮습니다. 와. 라면포트가 아닌 커피포트. 와. 아, 칼칼하고 또 얼큰하고. 아, 여기까지만 먹어야지. 아, 진짜 군대에서 먹던 뭐랄까 뽀글이? 아, 정말 잘 먹었습니다. 진짜 유시봉짝 황남자였습니다. 와우, 익김 익김.